저번 시간에는 USB 케이블에 따른 DAC의 음질 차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죠. 결국에는 아날로그단 증폭을 거쳐서 나온 결과물을 가지고 비교를 했기 때문에 일말의 여지가 있어요. 디지털 신호가 뭔가가 조금 바뀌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를 정확하게 완벽하게 그 디지털을 비교해 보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날로그 증폭이 돼서 나온 거를 가지고 비교를 해서 여러 가지 추측은 할 수 있었죠. 어쨌든 저쨌든 그 디지털 신호 자체를 제가 확인해 보진 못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다릅니다. USB 케이블이 아니라 S/PDIF, 실제로 진짜 데이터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아날로그 단을 완전히 배제하고 여기서 쏜 디지털이 일로 정확하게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통신은 항상 완벽한가? 0101 넘어가는데 그게 어떻게 불안정할 수가 있냐? 저의 의견은 이론적으로는 디지털 통신은 항상 정확한 데이터를 전달한다라는 말은 틀렸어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뭐 인터넷 회선을 통한 IPTV 이런 걸 쓰지 않고 안테나로도 4K UHD 수신할 수 있죠. 항상 잘 됩니까? 아닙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화질이 막 깨져요. 뭐 수신이 안 되기도 하고 케이블을 이용한 게 아니라 공중에 RF radio frequency를 가지고 전파를 수신하는 거기 때문에 다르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디지털 통신 자체가 100% 항상 완벽한 건 아니에요. 저는 어떻게 얘기하고 싶냐면은 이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언제나 완벽한 디지털 통신을 보장하지는 않는다가 오히려 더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디지털 통신은 또 특이점이 하나 있죠. 통신의 완벽성 여부를 확인하기 쉬워요. 아날로그 케이블은 뭔가 정도의 차이를 비교하는 실험이 된다면은 디지털 통신은 진짜 0101이거든요. 제가 그냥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좀 이따가 0101을 보여드릴게요. 자, 0101 0101 하나라도 틀리면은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니면 도입니다. 이거는 실험하기는 쉽습니다. 저번에 USB 케이블 가지고 DAC 실험한 것보다 훨씬 쉬워요. 자, 오늘 살펴볼 S/PDIF, 소니 필립스 Digital Interface Format, 소니랑 필립스랑 같이 개발한 디지털 통신 방법인데, 오늘 실험할 이런 광케이블 사용할 TOSLINK, 그 다음에 RCA 단자랑 똑같이 생겼죠. 물리적인 커넥터는. 하지만은 디지털을 통신할 수 있는 coaxial 타입이 두 가지가 있어요. 둘 다 S/PDIF입니다. 특징은 단방향 통신이에요. USB 같은 경우에는 동기식, 비동기식 뭐 차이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양쪽으로 계속 데이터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S/PDIF는 뭐 TOSLINK든 뭐든 쏘는 데와 받는 데가 딱 구분돼 있습니다. 아웃풋, 인풋 정확히 구분돼 있듯이 반대로 신호가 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한쪽에서 빛을 쏴주고 여기서 받는 것만 하거든. USB처럼 데이터를 받는 부분에서 데이터가 에러가 있는 것 같은데 다시 보내, 뭐 checksum, 뭐 SRC, CRC 이런 데이터 보정, correction 기능이 작동할 수가 없죠, 당연히. 우리가 UHD TV 공청 안테나를 수신할 때 화면 깨진다고 TV가 자동으로 화면 깨졌으니까 다시 보내 이런 기능 없잖아요. 한번 보내면 끝이에요. 광케이블 TOSLINK는 대역폭의 한계가 있습니다. 24비트에 96kHz 정도가 max다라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24비트 192kHz까지 작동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실제로 그거 쓰시는 분들도 있고. 세 번째는 가장 큰 특징이죠. 전기적으로 두 기기를 연결하는 게 아니에요. 전기를 연결할 수 있는 전도성 물질, 금속 물질이 전혀 없어요. 기기 간의 연결을 했을 때 ground loop가 생길 가능성이 있거든요. 가능성이 있다는 건 항상 생기는 게 아니네요. 이걸 연결했을 때는 두 기기 간에 ground loop 같은 게 생길 이유가 없죠. 전기적으로 연결되는 게 아니라 빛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레이저를 막 쏴가지고 이쪽에서 받는 거 아니냐고 <laughs> 생각하는데 아니죠. LED가 굉장히 빠르게 깜빡깜빡 거리는 거예요. 그 깜빡거리는 게 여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송신부에는 LED가 달려있고 수신부에는 photodiode, 전기적인 선이 아니니까 무선 통신 맞아요. 그런데 광신호가 잘 도달할 수 있도록 가이드 역할을 해주는 케이블이라는 거죠. 고가의 광케이블 이런 걸 좀 검색을 해보면은 금도금이 되어 있다, 차폐가 되어 있어서 부에 무슨 뭐 노이즈로부터 보호한다, 개소리죠. 자, 근데 굳이 <laughs> 의미를 부여하자면 금도금은 전기 연결성에도 관련이 있지만 금이 약간 무른 성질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오일 비슷하게 윤활 역할을 해주는 그런 역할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부드럽게 체결이 된다. 그리고 차폐는 전기 차폐가 아닙니다. 이거는 광케이블에서 흘러가는 이 빛의 노이즈를 더하려면은 옆에 블랙홀이 있어야 돼요. <laughs> 블랙홀은 빛도 빨아들인 다음에 전기적 차폐가 아니라 굳이 의미를 부여하자면은 물리적으로 좀 덜 부서지도록 보호하는 shielding? 찢어져 가지고 외부에서 빛이 들어왔을 때 에러가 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런 보호 차원에서의 차폐라고 이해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좀 이따 이거를 까내고 심선만 남겨놓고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그럴 때도 오류가 나는지 안 나는지 제가 궁금했던 걸 다 해볼게요. 둘 다 통신 방식은 같은데 coaxial은 바로 넘어가죠. 전기적으로 연결돼서. 광신호는 디지털 신호를 LED를 깜빡인 다음에 광 케이블을 타고 넘어가서 다시 전기 신호로 변환이 돼서 S/PDIF 신호가 되는 거죠. 일단 테스트 신호가 하나 필요합니다. 어떤 신호를 써도 상관없어요. 테스트 신호의 음질을 측정할 것도 아니고 정말 0101만 볼 거기 때문에 어떤 신호든 상관없는데 좀 대표적인 신호를 만들기 위해서 REW라는 소프트웨어에서 full range pink noise를 하나 생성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더러운 신호 중에 하나예요. 정보량으로 따지면 어마어마하게 제일 많은 정보량을 담고 있는 신호죠. 스테레오 채널로 60kHz 24비트. 제가 가지고 있는 컴퓨터 인터페이스의 통신의 한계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요 생성된 파일을 파일 원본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 파일을 광케이블을 타고 다시 돌아와서 녹음을 할 거예요. 제가 쓰고 있는 PC2 맥미니에서 아까 REW라는 소프트웨어에서 오리지널 파일, pink noise 파일 하나 만들어요. 구형 맥북 프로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파일을 옮깁니다. 그냥 복사한 것도 아니고 아이클라우드로 복사했어요. 서버가 미국에 있나? 미국 갔다 와서 뭐 소리가 좀 호방해졌다느니. 자, 그래서 맥북 프로에서 그 파일을 재생을 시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맥북 프로가 구형이라 가지고 3.5mm로 광출력이 되거든요. 맥미니에 연결되어 있는 오디오 인터페이스 오디언트 ID14 마크 2. 저 이 실험 때문에 저거 샀어요. 솔직히 진짜. 광 S/PDIF 광 입력이 있어요. 당연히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제 맥미니 컴퓨터는 USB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USB 케이블 테스트일 수도 있어요, 이게. 오리지널 파일을 하나 남겨두고 그 파일을 복사해서 광케이블 통해서 오디오 인터페이스 통해서 다시 갔다 왔으니까 만약에라도 두 파일을 비교했을 때 다르면 광케이블이든 어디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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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원본이 아니다라는 거죠. 웨이브 파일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압축도 안 해, 여기서는. 생신호가 다시 와야 돼. 그래서 어떻게 확인할 거냐? 두 파일의 binary를 비교할 수 있어요. 만약에 binary가 똑같다면은 더 이상의 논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같은 거예요, 진짜. 뭐 frequency response 비교한다든지 뭐 SINAD를 뭐 하여튼 뭐 그런 뭐 봐가지고 데이터를 보면서 주관적이게 약간 섞일 수 있는 그런 레벨도 아니에요. 그냥 같은 거예요. 그게 디지털이에요, 진짜. 오리지널 파일을 플레이해가지고 다시 녹음하는 방법을 똑같이 싱크를 맞춰가지고 녹음하기가 좀 힘들어요. 오리지널 파일을 일단 올려놓고 광케이블을 통해서 돌아온 파일을 녹음을 합니다. 저 밑에 트랙에다가. 그리고 최대한 최대한 확대를 해서 저 그래프 신호를 보고 맞춰요. 그 다음에 트랙 2번 트랙에 녹음된 걸 웨이브 파일로 뽑아내는 거예요. Logic Pro를 최대로 확대를 하면은 뭐 이렇게 보입니다. 두 개를 이렇게 겹쳐서 보면은 똑같아요. 이게 첫 부분이 똑같은 게 아니라 전 부분이 이렇게 똑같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실험을 끝내면 안 되죠. Logic Pro가 보여주는 저 화면은 간단화해서 보여주는 화면이거든요. binary를 보면은 확실하게 알 수 있죠. 그런데 두 개를 이렇게 열어놓고 못 찾아요. 저 라인이 그 몇십만 라인 되거든요. 이게 비교해준 소프트웨어들이 꽤 있어요. 제가 쓰는 거는 HexFiend라는 건데 비교를 딱 실행시키면 이런 식으로 찾아줍니다. 근데 첫 번째 실험 결과를 보고 상당히 제가 놀랐죠. 이게 좀 벌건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부분이 왼쪽 오른쪽이 다르다는 거예요. 초반부여서 무슨 파일의 정보를 담고 있는 헤더가 다르니까 이렇게 다른 게 좀 있나? 중간 부분에도 두 파일이 일치하지 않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디지털 케이블이 완벽한 데이터를 전송해주지 못하는구나. 깜짝 놀랐죠. 그런데 제가 바보 같은 짓을 했습니다. 디지털 전송에서 정말 중요한 점이 있죠. 모든 기기들의 clock이 정말 똑같이 일치할까? 그렇지 않아요. 보통 소스 기기, 플레이어 기기의 clock을 기준으로 녹음을 해야 돼요. 맥미니의 clock을 기준으로 녹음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품질이 떨어지는 플레이어가 있다는 점을 처음 알았습니다. 애플 맥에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스페이스바만 딱 누르면 바로 빡 보여주는 프로그램이에요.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건데 이걸로 플레이하니까 문제가 있어요. 순간적인 반응 속도가 중요한 프로그램이거든요. 데이터를 좀 rough하게 싸주는 것 같더라고요. 플레이어를 로직으로 바꿉니다. Logic Pro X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게 아마 5초짜리 파일인가 그럴 텐데 위쪽에 살짝 틀린 부분이 보이죠? 위쪽은 header 파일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정보는 파일의 뭐 형식, 용량, 뭐 길이 뭐 이런 기초 정보들이 이렇게 수록이 됩니다. Logic Pro로 두 파일을 정확하게 일치하고 정확하게 끝부분, 앞부분을 자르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거 안 되는 것 같아. 어쩔 때는 돼. 어쩔 때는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 header 파일은 케이블의 전송 품질을 평가하는 데는 의미가 없어요. header 파일은 충분히 틀릴 수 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파일의 끝부분이에요. 끝부분을 로직에서 완벽하게 일치시키는 거 어려워요. 근데 완벽하게 일치가 되기도 해. 하다 보면은 0.00001초라고 한 칸 차이가. 완벽하게 일치를 해도 렌더링 할 때 특성이 조금 섞이는 것 같아요. 그 Logic Pro에서. 어찌됐든 저찌됐든 맨 마지막 부분에는 불일치가 생기다. 만약에 5초짜리를 렌더링 했는데 4.98초 정도에부터 불일치가 일어나기 시작해. 그런데 또 동일한 조건에서 30초짜리로 테스트를 했을 때 만약에 그 불일치가 문제가 되는 불일치라면은 4.99초에도 나올 거고 주기적으로 그 불일치가 계속 나와야 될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1초짜리든 5초짜리든 10초짜리든 30초짜리든 1분짜리든 항상 파일의 마지막 부분에, 파일이 닫히는 부분에 불일치가 0.0 몇 퍼센트 0.1% 요 구간에서 나옵니다. 제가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항상 끝부분에 나타난다는 거는 전송의 오류라기보다는 제가 알지 못하는 다른 영향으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사실 완벽이라는 단어를 공학에서는 쓸 수가 없어요. 공학은 수학이 아니거든요. 이 실험만큼은 완벽이란 말을 써도 돼. 이건 양자화된 디지털 신호의 옳고 그름의 문제이기 때문에 같습니다. 하나도 안 틀려. 케이블에 따른 전송 실험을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케이블 제일 싸구려. 이거 솔직히 저희 집에 지금 몇 년이 된 건지도 모르겠어. 서랍에 굴러다니고 꺾이고 했는데 이 케이블을 썼거든요. 근데 이 케이블로도 저 실험 결과가 나갔다고. 다른 케이블 하나 샀긴 했지만 이번에 이거 얼마더라? 5천 얼마짜리인가? 좀 긴 게 필요해서 하나 샀는데 이런 결과를 가지고도 케이블에 따른 음질의 변화를 실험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겠다. 좀 안타깝습니다. 뭐 취미라는 게 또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취미는 논리로 하는 게 아니다. 그 말에도 저는 100% 동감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렇게 봤을 때는 좀 안타까운 건 사실입니다. 배운 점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TOSLINK 전송은 완벽했다. 완벽이란 말도 잘 쓰지 않았고 완벽했다라 그랬어요. 완벽하다가 아니라. 왜냐하면은 TOSLINK의 단점 중에 하나가 파손될 수가 있고 장거리 연결에 좀 불안정하죠. 특히나 TOSLINK는 가정용으로 기기 간의 연결에 쓰는 케이블의 길이 완벽했다. 버퍼에 대해서도 좀 실험을 해봤는데 버퍼 사이즈는 의미가 없더라고요. 단지 latency는 영향을 주더라고요. 바이너리 파일의 마지막 닫히는 부분 해석은 좀 모르겠어요. 항상 마지막 부분은 나타나. 그 알고리즘이 그런 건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장거리 전송의 경우에는 극악의 케이블로도 완벽한 전송을 보여줬다. 테스트를 한 번 더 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자, 보시나요? <laughs> 음악 먼저 노출시켜봤습니다. 저 이게 인식이 될까? 여기 불 나와. <laughs> 저 불 잘 나옵니다. 여기까지는. 잘 되는데? 지금 플레이 되고 있거든요. 칼로 좀 긁힌 면 같은 데서 빨간 빛이 좀 보여요. 잘 들어오는데?
자, 30초짜리로 한번 정식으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연결돼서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들어가서 이걸로 녹음이 되고요. 저 위에 있는 거는 오리지널 파일이에요. 나중에 위치를 잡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올려놨습니다. mute 상태예요. Mute. 녹음 버튼을 누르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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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까 말씀드렸죠? Clock이 중요하다고. 얘 clock 기준으로 녹음 버튼 누르고요. 여기서 플레이 하면은 짜자자자자잔 디지털 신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디지털 신호이기 때문에 뭐 볼륨 조정 이런 게 없어요. 그냥 데이터가 그대로 날아가는 겁니다. 그냥. 그러니까 이런 게 문제예요. 이게 맞출 수가 없어요. 여기를 끝까지 정확하게. 이제 이번 트랙만 렌더링을 bouncing을 합니다. 자, 껍데기 벗긴 거 아까 말씀드린 소프트웨어에서 예, 요거랑 그리고 오리지널 파일이 요거거든요. 요거랑 부릅니다. 여기서 바로 compare 이걸 누르면은 두 파일을 비교를 해줘요. 간단하죠. Header 파일은 다를 수 있습니다. 자, 쭉쭉쭉쭉 내려가다 보면은 완전히 같죠? 지금 끝도 없어요. 이거 엄청나게 내려가야 돼. 완벽하죠? 껍데기 벗겼는데 완벽한데? 근데 마지막 부분, 예, 보시다시피 자, header 파일 차이 나는 거 좀 보이고, 그리고 이게 중간 같아 보이죠? 아니에요. 이게 항상 패턴이 똑같습니다. 항상 이쯤에서 하나가 틀려요. 근데 이게 중간에 일어난다 보다 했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입니다. 실제로 항상 똑같이 여기서 에러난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는 데이터의 문제가 아니라 뭔가 다른 원인으로 소프트웨어적인 거라든지 뭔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벗겨버렸는데도 똑같네. 자, 광 케이블이기 때문에 전기의 영향은 안 받겠지만은 빛의 영향을 받겠죠. 후레쉬를 한번 이렇게 쏴보겠습니다. 광 케이블 입장에서는 어마어마한 노이즈거든요. 광 케이블 여기 까진 데다가 이 후레쉬를 갖다 대고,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노이즈가 많이 나면, 자, 빛으로부터의 노이즈를 방지하기 위해서 차폐라는 말을 쓰는 걸 이해를 하겠어요. 근데 하도 많이 해가지고 지금은 되게 빨리 해. 부르고 바로 compare. Header 파일 다르는 거 어쩔 수 없고요. 아까 얘기했던 한번 튀는 게 마지막 부분에 또 나오죠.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 엔딩은 달라 항상. 뭘 해도 이거 뭐 30초를 하든 5초를 하든 30초를 하든 1분을 하든 항상 그 끝에 가서는 똑같이 이런 생각이 생기더라고요. 결론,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저렇게 까고 이 후레쉬로 그 케이블 위를 조졌는데도 데이터에는 변형이 없다. 차폐는 빛공해로부터의 차폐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물론 shield라는 말이 차폐로 번역이 됐는데, shield 뭐 감싸다 이렇게 보호하다라는 뜻도 있으니까 저 신호의 노이즈를 생기게 하기 위해서는 제가 볼 때는 정말 블랙홀이 필요합니다. 블랙홀이 빛을 빨아들일 수 있거든. 공학을 전공한 사람이라면 참 조심해야 될 단어인 완벽이라는 단어를 써도 될 정도의 무손실의 데이터가 0101이 날라오고 있는데도 이걸 알면서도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을까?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제가 해볼까 한번. 지금 얼마나 그게 사람의 심리적으로 영향을 미치는지. 여기다가 제가 된장을 쫙 이렇게 발라요. 그리고 테이프로 이렇게 감싸놔. 이 케이블로 마이클 잭슨의 빌리진을 들으면 드럼 소리가 된장처럼 구수해지나? 마이클 잭슨 목소리가 그 흑인의 한과 한국인의 한이 같이 섞인 듯한 그 소울이 된장 삘이 나면서 막 그래죠? 그럴 수도 있어. 왠지 아세요? 된장을 바르면 냄새가 나거든. 된장 냄새를 맡으면서 빌리진을 들어봐요. 그런 느낌 날 수도 있죠. 24비트 192kHz는 타는 것 같아요, 케이블을. 전송의 max 한계치에 다다른 상태이기 때문에 원래 막 무드드드드드드 막 끊기는 상황에서도 좀 케이블을 좀 고품질의 케이블을 쓰면은 문제가 없이 연결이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자, 근데 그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음질 얘기가 아닙니다. 그거는 되냐 안 되냐 얘기예요. 오늘 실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돌이 파파였습니다.